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s right with me. As long as you stay with me,
오늘 저녁 먹을 곳입니다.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여기에 메뉴. 여기 오시면 저는 이 샘플러와 이 슈니첼 일, 이, 사 번이 맛있대요. 이거하고 학센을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beer sampler예요. 맛있겠다. 짠.
어, 짠.
짠.
음, 어, 상태가 어쩌지?
어.
Thank you.
Thank you.
아, 학세 여기서 시키라는 거 있었는데 그거 시킬 걸.
학세. 왜 이거 뭔데?
이게 뼈가 다 발라져서 나온대요, 그게. 소스 있는 거.
아, 내가 자를게. 야, 완전 족발인데 이거? 와, 슈니첼 대박. 와. 야, 완전 족발인데? 야, 야, 완전 족발인데?
우와.
근데 냄새부터가 장난 아니거든, 지금?
포커스가 왜 자꾸 나가냐. 어, 어.
야, 야, 완전 살코기 대박.
우와.
이건 완전 돈가스야.
진짜야.
이게 이거를 거의 전처럼 튀긴대.
왜?
약간 전처럼. 잘 먹겠습니다. 야, 우리 첫 해외 여행기를 이렇게 담네.
응.
짠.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응. 응. 껍질 먹어봐.
음.
A few minutes later. 결국 나만 마셨다. 야, 이 정도면 나 지금 과음한 거야.
Please.
너도 이거 먹을 거야?
응.
저희는 십팔 번을 먹을 거예요.
남촌이 취했어요. <laughs> 저 보세요.
나 안 취했는데?
아니, 지금 완전 술톤이에요. 눈 봐, 광기 봐.
어?
언니 진짜 술 못 마신다.
예쁘다.
진짜 아까 저, 저 여러분 저거 언니 저, 저 밥집에서 계속 취해가지고 헛소리하고 막 그런 거 있죠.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거 조금 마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와 어떻게 저거 술 마시고 사람이 저렇게 취해서 화장실 갔다 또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야, 같이 찍자.
어떻게 이걸로 사람이 취해?
야, 누텔라 찍어야지 이거.
어머, 언니.
야, 이거 찍어야지.
음.
우와, 우와, 우와. 야, 미쳤다. 야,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우와, 시나몬.
Cinnamon sugar
Sugar.
chocolate.
우와. <laughs> 아니, 먹어봐. <laughs> 야, 라미로 잘 먹네.
<laughs> 남의 이로. 음.
맛있어?
선생님 너무 잘 만드신다.
어, 진짜 완전 고수, 고수의 스멜이 느껴져. 접는 거 생활의 달인이셔, 지금.
독일 생활의 달인. 언니, 나 지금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응.
우와! 손길, 스킬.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이, 단테, 단테, 아, 단케, 단케.
Danke. <laughs> Danke 뭐야? Danke, danke. 취했어. 언니 먹어봐, 이거 찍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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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야지.
유럽 여행 처음 온 사람.
아니, 은비가 좋다. 여기서 얼마라고?
구 유로.
구 유로?
응.
야, 찐이야.
졌죠?
찐!
어, 선생님 완전 장인이셔.
난 진짜, 나 일본에서 먹은 크레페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거든?
응.
아니야. 여기야.
아니, 저 선생님 한국에 어떻게 초빙 안 되나?
둘째 날 good night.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독일에서의 아침 식사를 하러 나왔어요. <laughs>
저희 어제 엄청 돌아다녔잖아요.
음.
그래서 둘이 열한 시쯤 자서 아홉 시까지 와 이러고.
와, 근데 여기, 여길로 일단 가보자.
아, 다, 다 좋아요.
이렇게 베이글이 많이 있어요. 어, Danke.
언니, 엄청
와, 엄청 많네. 와, Danke.
물인가 봐.
우리의 오늘의 아침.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뭐야?
와, 야, 커피 맛있다. 어, 베이컨이야?
음, 이거.
응? 이거 맛있다.
음, 맛있겠다.
맛있다. 진짜 싱싱해.
음. 언니 원래 몸에 열이 많아요?
음. 왜?
추위를 많이 타요?
응. 야, 맛있다.
너무. 네?
음. <laughs> 야, 너무 관광객 티나. <laughs>
아, 근데 언니 하루는 이렇게 하죠. 나 근데 여행 오면 이거 꼭 우리 사진 찍어요.
야, 이게 뭐야?
진짜 와, 쟤네 진짜 여행 뽕 뽑는다 이러겠다 지나가는 사람.
<laughs> 뻥 뽑는데. 어, 야, 근데 야, 야.
우리 진짜 달인인 거 알아? 얘기하면서 머리 따는 거 봐.
<laughs> 야, 우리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야, 야, 그거 같아. 그 스머프 애들.
네.
이거 어때? 이거 어때? 봐봐. 이토 아디어 이메이티어
도미미.
레파파 라티티 도미미 미톨톨 레파파 라티티 솔도라파미도레.
아, 우리 진짜 잘 논다. 우리 진짜 잘 논다.
야, 솔도라파미도레.
여행, 여행.
젊은 새끼는 저희 저희 것만 따라오세요.
저희처럼, 저희처럼. 부터 힙한 누난 멋져.
아, 느세 부터 힙합은 Germany.
와.
It's my four two time, I come back on my third. 나를 포기하지 and that's my word. 야, 하영이 파파.
응.
Let's get it.
어, 이게 <laughs> 자, 자, 장소 이용하는 거 봐. 오케이. 아, 아, 아.
이런 일이 이렇다.
오른쪽, 오토바이, 오토바이.
친구의 친구들 행복이 될지 몰라.
나만은 원망한다.
완벽한 날.
다시 그런 바보 같이 살아가지 않을 거야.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러고 a few minutes later.
야, 이러. 아, 기차에서 쓰러져. 언니 이거.
오늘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는 여기 앞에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야, 우리 그냥 평소랑 똑같이 찍는 거야? 귀여우는 게 진짜 웃겨.
와, 지금 거의 정상에 왔는데 날씨가 매우 화창해요. 갑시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사색에 잠기기 위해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laughs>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온 곳에서 이렇게.
여기 지금 경치가 이래요. 여기서 안 어, 뒷모습 진짜 웃겨, 너.
<laughs> 우리 이런 데서 브금 깔아줘야지. You evergreen 아름다운 꽃보다
더 빛나는 푸르름들이. 야, 누가 보면 우리 아티스트, 아티스트 너무. 하영아, 너 진짜 여기 진짜 예쁘. 너 미쳤어. 합성같이 나와.
영상이에요?
응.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젊은 새끼 여러분들. <laughs> 철학자스 로드에 와 있는데요. 철학자스 웨이? 철학자 영어로 뭐야?
철학은 몰라?
어, 야야. 철학자스 웨이에 와 있는데요. 이거 완전 beautiful, fantastic 해놨나?
<laughs> 여기가 철학자의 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사색을 즐기는. 아, 여기 이렇게 앉는 건가 보다. 하영아, 여기 앉아볼까 또? 아따 좋구만. 여기 앉아가지고 저기서 이렇게 사색을 즐기나 봐요. 인생 명언을 하나씩 남겨보자.
네.
여기 지금 철학자의 길이니까.
오케이. 모든 것은 <laughs> 모든 것 <laughs> 모든 것은 경험으로부터 이루어진다.
뭐든 겨?
우리 우리 릴레이로 할래요?
갑자기?
또 먼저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언니?
시간이 금이다.
어, 완전 일차원적인 <laughs> 명언 우리 아는 게 많이 없나 봐. 어, 나 다음 명언? 약간 너무 유명한 명언 하나 할게.
응.
유레카.
카르페 디엠.
아는 게 금, 힘이다.
아는 게 금이다.
<laughs> 시간이 금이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귀여운 디저트 샵을 들어갈 거예요. 야, 대박. 완전 귀여워. 헉! 야, 이거 봐. 하영아, 이거 봐. 우와, 완전 귀여워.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젤리인데 외국에만 팔아서 이거 꼭 사가는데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사가야겠다. 이걸 살 거예요. 오늘의 점심 여기입니다. 그래.
다른 사람들과 합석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토마토 soup이랑 mushroom 슈니첼, 샐러드, mushroom 크림 슈니첼,
샐러드랑 샐러드.
토마토 수프.
Aber trotzdem best, bestens gelaunt.
야, 이거야.
Aber hallo.
미쳤어. 지금까지 먹은 토마토 수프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이게 저희가 시킨 mushroom 크림 noodle 슈니첼. <laughs> 나 먹어볼게.
응.
야,
왜요, 왜요?
There is no better place than
심각해. 네네.
완전 슈니첼 넘버원.
응?
응.
아, 샐러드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Wir wohnen ja da nicht, ne? Nein, das, das, das Gebäude,
응,
die ist von hier.
응.
길을 걷다가 당이 떨어져서 왔습니다. 이렇게 버블 맛도 고를 수가 있어요. 전 리치를 시켰습니다. 전 리치와 watermelon 밀크티, 하영이는 아이스크림. Oh, so cutie cutie. 버블티. 어느 정도 해가 더 쨍쨍해졌는데 아까랑 분위기가 또 달라요. 더 뭔가 이렇게 빛이 나니까 더 예쁘다. 음, 완전 이뻐. 와. 여기가 호텔 로비인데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기다릴 거예요. 우버를. 아이고 힘들어. 지금 역으로 이 지역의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던킨도너츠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어주시는 분을 찾았어요.
아, 지금 진짜, 진짜 너무 반가워요.
우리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얼마나 찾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가요, 그 스타벅스에만 가야 있다고 하는데.
That's all?
Yes.
Yeah, that's all. 하영아, 제발 아, 한 번만 마셔주면 안 돼?
네. And this is crazy.
<laughs>
Electric, electric shock. 기차를 탔습니다.
풍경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저희는 환승을 하기 전에 요거트를 사러 왔어요.
아,
요거트 사랑 막냉이들. 난 저 과일.
큰 거 작은 거?
자, 너는? 저희는 요거트를 살 거예요.
큰 거 살까?
그래, 큰 거 하나씩.
<laughs> 점점 욕심이 커져. 너무 궁금해.
맛있는지 먹어볼게. 근데 약간 꿀 넣어서 먹고 싶다.
꿀 넣어서 먹어야 맛있는데.
그치? 뭔지 알지?
요거트는 꿀 넣어야 돼.
그치? 와, 근데 메론이랑 키위랑 딸기랑. 음. 저희는 레베 마트를 또 왔는데요. 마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독일 마트는 좀 이렇게 돼 있어요. 짠. 오, 소세지가 엄청 많아. 우와. 이게 다 소세지야. 와. 이런 치즈 종류 엄청나게 많아요. 와, 대박. 그리고 반찬처럼 이렇게 올리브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샌드위치, 역시 이렇게 파스타들이, 잼 종류도 엄청 많고, 여기 뮤즐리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냉동식품에는 이런 식으로 피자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버거 패티도 있고, 독일의 아이스크림들, 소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있어요. 토미 마요다, 토미.
저희는 지금 독일의 한 에어비앤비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약간 거실, 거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온 화장실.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 이렇게. 야, 완전 깔끔한데?
<gasps> 언니!
아, 여기가 반신욕도 할 수 있는 이런 완전 깔끔한데? 세면대 두 개인데?
여기 뭘까?
여기 침실 하나 더 할걸?
아, 여기는, 아이고.
여기 침실 하나 더. 여기는 거의 여기 살아도 되겠네. 여기 완전 아파트먼트네. 레베 마트에서 장을 봐왔습니다. 피자와 요거트, 콜라, 소시지, 소시지 두 개, 귀여운 푸딩.
짠.
그리고 이 껌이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거 껌. 껌이랑 케첩 이렇게 샀습니다. 자, 피자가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짠짠짠! 짠! 와, 야, 완전 맛있겠어.
있어.
당장 오븐 트레이 여기 있네.
트레이가 거기 있는데.
완성. 야, 탔는데?
이거 쌀네.
그냥 자른다. 야, 근데 여기 피자 제대로 하시네. 어. 빵 너무 익혔나?
음.
빵 너무 익힌 것 같아. 거짓말 안 하고 한국에서 맛집에서 먹는 피자야. 야, 레스토랑 가서 먹는 피자 같아.
에흐, 뭔데?
근데 이거 먹으니까 더 배고파.
라면 꺼낼까요?
응. 이거 먹고. 다 먹고.
맛있다 이거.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절반을
너 다 먹어.
엄청 빨리 먹. 아니 아니 아니. 배고팠어 언니.
음.
자꾸 안 배고프대. 완전 맛있게 먹으면서.
오늘의 첫 끼.
Our first meal.
오늘의 오늘의 첫 끼. 아, 오늘 이거밖에 안 먹었으니까 이거 조금만 먹어볼까? <laughs> 아, 우리 오늘 이거밖에 못 먹어가지고 빨리 먹어야겠어. 배고파.
언니 언니 피자 피자 그래 치웠죠?
무슨 피자?
아, 얼굴 좀 피자.
아, 나 짜증나. 아,
몸 녹아요?
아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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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ood이에요, good.
한국인은 신라면.
한국인의 매운맛. 태양초고추장. 니들이 개맛을 알아?
너 그거 알지? 우리 맨날 일본 콘서트 하고 활동할 때 맨날 신라면, 나 신라면 맨, 진짜 맨날 먹었.
응. 진짜 와, 나는 지금 생각하면 미친 거 아니야?
어. 어렸잖아.
어떻게 무대 전에 라면을 먹어?
어렸잖아. 야, 나 기억나? 아, 어, 무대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남았대! 얘들아, 오 분 남았대!
저 불닭볶음면 한 입만요.
아, 너무 맵다.
저장 공간이 부족하여 잠시 끊겼습니다. 나 완전 불닭볶음면 먹는 거 꽁지 찍었는데.
아, 나 이번 여행 와서 진짜 오랜만에 라면 먹는 거 알아요? 아, 진짜 기억도 안 나.
뻥치지 마. 너 비행기에서 먹.
아니, 그러니까 비행기에서부터 <laughs> 진짜 언니 반 얼마 만에 먹나? 반년 됐나? 아니,
푸딩. 이게 그렇게 맛있어?
언니.
섞어 섞어. 음! 근데 이거 무슨 맛이라 해야 돼?
초코 바닐라?
음. 음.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대한민국으로 갑니다.
진짜 잘 놀다가 갑니다. 오늘 저희 정말 아주 똥을 뽑고 놀다가
즉흥. <laughs> 즉흥 젊은 새끼.
<laughs> 즐거웠어요.
끝. 안녕.